살인을 선택하는 것은 악마가 아닌 인간이다. 일찍이 부모를 여의었다. 없고 부족한 삶, 열등감에 찌들었고 건들면 터지는 폭탄 같은 삶을 산다. 당연히 들려오는 말은 고울 리 없고 손가락질 받는다. 그런 한탄 섞인 질타 속에 잊지 말아야 할 말이 섞여 있었습니다. 끔찍히 살해당한 부모, 더 이상 알아내려 하지 않고 아무도 알려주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본 비밀, 연쇄살인사건. 부모님은 미해결 연쇄살인사건의 피해자. 달라져야 한다. 경찰이 되리라. 경찰이 되어 사건을 수사하리라 마음먹으나 현실은 취객을 상대하는 파출소의 삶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불현듯 찾아오는 기연, 우연, 필연. 아버지의 유품인 책으로 지옥에 빠진 범죄자들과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지옥의 죄인과의 이야기를 통해 생각을 훔쳐보고 그들과 거래하며 그들을 파악하고 범죄를 해결합니다. 때로는 그들의 시점으로 내가 그들이 되어 범죄자를 취조합니다. 공감해주고 어쩔 때는 그들의 친구로, 어쩔 때는 어수룩한 등장인물로 그들을 몰래 훔쳐볼 수 있도록 말이죠. 나는 피해자다. 고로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아티스트다. 나의 살인은 예술이다. 나에게만 더러운 세상, 사창가년들마저 나를 더럽게 본다. 그 누구보다 명예롭다. 그 누구보다 높은 명예를 가진다. 세상은 나를 기억할 것이다. 완벽하게 통제하리라. 너는 내 말 잘 들어야 해. 살려줄지도 모르잖아. 범죄자들의 아우성. 돈을 위해, 나만의 예술을 위해, 명예를 위해, 쾌락을 위해 그들은 악마가 되어갑니다. 숨어봐라. 찾아내고 말이라. 숨겨봐라. 이미 나는 알고 있다. 형사가 지켜야 할 건 무엇인가? 국민들의 안전, 그리고 자신. 더러운 악마들에게서 자신을 지켜내는 것. 악마들과 이해할수록 그들을 볼수록 자신도 모르게 물들어가는 걸 주의해야 합니다. 파고들고 스며든다. 자신의 부모님을 죽인 범인을 잡을 때까지, 사람들을 지켜낼 때까지 그들을 훔쳐보리라. 비록 내 영혼이 다치더라도 주저하지 않으리라. 주저하는 동안 다칠 누군가가 있기에. 무너지지 않으리라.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기에. 세상엔 악마가 있을지 모른다. 인간을 꼬드기고 유혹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동정하지 말아야 된다. 악마는 불행 뒤에 숨어 이빨을 드러낸다 하여도, 불우한 과거가 있다 하여도 범행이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 그건 불행을 뚫고 열심히 살아온 사람들에게 모독이기에. 기억해라. 선택은 인간이 한다는 것을. 이 작품은 어릴 적 부모님이 연쇄살인범에게 살해당하고 미해결로 종결된 사건을 밝혀내는 형사가 주인공입니다. 작품 중간중간에 언급되는 불행을 견디고 열심히 살아온 사람 중 하나죠. 날고 긴다는 형사들도 실패한 사건의 진실을 향해 다가가는 건 주인공에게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허나 주인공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생기니 바로 아버지의 유품인 책을 매개로 지옥에 떨어진 범죄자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겁니다. 그 능력을 바탕으로 사건을 빠르게 또 정확하게 풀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작품 중간중간 주인공은 범인과도 싸워야 하고 점점 자신도 모르는 사이 물들어가는 자신과도 싸워야 하는 작품이죠. 이 모든 표현이 아주 좋은 작품입니다.
대체적으로 필력도 아주 좋고 내용 전개도 훌륭합니다. 거기다 오롯이 주인공에게 매달려 모든 걸 해결하는 주인공 바라기 작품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는 그런 감이 있지만 유능한 주인공과 유능한 등장인물들이 함께하는 작품입니다. 우리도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소한 잘못이라도 실수라도 자신의 환경이나 처지를 내세우며 합리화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이죠. 결국 선택은 자신이 하는 것이니까요. 주인공이 마지막까지 인간으로 남을 수 있을지 같이 감상해 보시죠.